맛이 제일 중요하고 밸런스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스팀의 텍스처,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안스타님.
네, 안녕하세요. 다 그냥 카페라떼예요?
네, 구독자님들께서 기다리신 카페라떼 티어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요청해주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진짜.
평소에 카페라떼를 자주 드시나요?
평소에 라떼 자주 안 먹어요. Only 커피만. 근데 좀 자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예전부터 컨설팅하고 메뉴 세팅하고 했을 때 라떼 워낙에 많이 먹었거든요. 그때 우유 회사랑도 진짜 많이 미팅을 했어요. 우유도 가공 방식에 따라 다르거든요. 저온 장시간이나 고온 단시간, 그리고 멸균이냐 아니면 신선한 우유냐, 표준 우유냐 아니면 일반화 우유냐, 그런 종류에 따라서도 맛이 되게 많이 달라져요. 커피와의 조화도 많이 달라지고, 그러면서 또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맛있는 카페라떼와 맛없는 카페라떼는 좀 구분할 수 있다. 오늘 라떼는 좀 어떻게 준비돼 있나요?
대형 프랜차이즈, 신생 프랜차이즈, 편의점까지 36종 준비해봤고요. 높은 배전도의 커피를 사용했습니다.
베스트셀러, 무난한 거.
시청자분들 기준 좌측에 낮은 티어, 우측에 높은 티어를 놔주시면 됩니다.
주문을 하고 다른 컵에다가 다 옮겨 담으신 거죠, 지금?
섞어서 거품을 깨고 옮겨 담았습니다.
사실은 매장에 주문한 다음에 바로 먹어보고 평가를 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근데 그 상태에서 우리가 다 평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모든 사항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맛이 평가 기준이겠지만 추가적으로 평가 기준을 둘 만한 요소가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맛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커피와 우유와의 밸런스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뭐든 밀려선 안 돼. 커피가 너무 밀려서 우유 맛이 너무 많이 나거나 우유가 너무 밀려서 커피 맛이 너무 과도하게 많이 나도 안 되고요. 따뜻한 라떼이기 때문에 스팀의 텍스처를 봐야 돼요. 스팀을 칠 때 너무 뜨거운 온도로 너무 거품을 많이 치면은 이게 밸런스가 깨지거든요. pouring 할 때 우유와 크레마가 얼마나 조화롭게 잘 섞였는지 이런 부분도 잘 봐야 되는데, 지금 식긴 했지만 그런 스팀의 품질도 어느 정도 느낄 수는 있어요. 이 정도 온도에서도. 그래서 스팀 테크닉 이런 것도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우유 취 같은 거, 우유도 이제 가공 방식에 따라서 맛이 다 다르거든요. 유취가 너무 많이 나진 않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고요. 이런 게 종합적으로 묶여서 이제 맛과 밸런스로 표현이 되는 거고요. 제가 온도 떨어진 부분은 다 감안하고 볼게요, 정말. 네. 일단은 제가 이건 B다 라는 것들을 오른쪽으로 먼저 놓는 데 집중을 해볼게요. 왜냐면 먹으면서 기준이 생길 거거든요. 요 첫 번째 잔 먹어보겠습니다. 단데? 오. 근데 약간 두유 같은 느낌이 있다, 이 우유는.
일단 얘를 기준으로 잡고 일단 얘를 먼저 S로 올리겠습니다. 근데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일반적으로 so so해요. 스타벅스 맛 나는데? 배전도가 높은 커피를 썼는데 그 높은 커피가 우유와의 조화로운 정도의 배전도가 아니라 약간 탁 찔러 오르는 배전도의 커피예요. 일단 이것도 A로 두겠습니다. 근데 상당히 배전도가 높은 커피네요. 네, 무난. 무난. 아, 근데 이거 우유 <laughs> 배탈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얘도 살짝 배전도가 높게 느껴지는 커피 향이 나네요. 얘 좀 너무 밍밍하고 일반적인 스팀 거품은 얘보다 더 잘게 쪼개줘야 돼요. 얘 지금 거품이 커. 거품 텍스처가 이 커피와의 조화를 이루진 못하고 그냥 이 위에 그냥 남는 정도의 텍스처고 밸런스가 무너져서 밍밍해. 그리고 약간 수분감이 많은 느낌? A의 기준 놓은 거에 비해서는 조금 품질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얘는 B로 옮기겠습니다. 아, 근데 저 이거 말씀드리고 싶은 게 프랜차이즈 관계자 여러분들이 또 이 메뉴 세팅할 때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근데 진짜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맛있어요. 왜냐면 한국 카페들 알잖아요. 수준 높은 거, 그쵸? 높은 중에서도 이렇게 티어표를 나누는 거라는 걸 꼭, 네, 여러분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어요. 잠깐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양이 많네, 이거는. 이건 좀 쓰다. 약간 스타벅스 밸런스. 약간 다크 초콜릿이나 스모키한 향이 강하게 딱 치고 우유 맛이 나는 거지. 근데 그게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거는 좀 진한 라떼라고 느끼실 수는 있어. 그래서 오히려 이런 커피 맛이 강한 라떼가 되게 임팩트를 줄 수는 있는데 강배전에서 오는 탄맛이 같이 오는 라떼였고요. 괜찮은데? 커피와 우유와 밸런스도 좋고 얘 일단 S로 올려볼게요. 얘 괜찮았어. 얘 B로 내릴게요. 밸런스가 좀 많이 무너져 있는데 약간 우유 유취가 좀 강해요. 그리고 중간에 단맛이 좀 많이 비었어. 우유를 못 썼는지 되게 궁금한데 커피도 딱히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얘 너무 밍밍하다. 얘도 너무 거품을 많이 쳤어. 스팀이 생기는 원리가 뭐냐면 우유의 되게 중요한 성분이 지방과 단백질입니다. 우유 스팀을 쏴요. 그러면 스팀이 밖에 있는 공기를 우유 안으로 집어넣어요. 공기가 주입되죠. 그러면 단백질이 변형을 일으켜서 주입된 공기에 피막을 형성해요. 그래서 공기를 안에 가두는 거야, 우유 안에. 그러면 피막이 형성된 공기층과 나머지 우유와 잘 섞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입에 딱 들어왔을 때 이게 분리된 맛이 안 느껴져. 그게 이제 스팀 밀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스팀을 얼마나 잘 치느냐에 따라서 이 거품이 되게 실키해질 수도 있고 투박하고 거칠어질 수도 있어. 커피와 잘 섞일 수도 있고 분리된 맛을 낼 수도 있어. 그래서 스팀 치는 영향이 중요해요. 근데 이렇게 지금 거친 거품들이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거친 거품들은 높은 온도에서 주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딱 마셨을 때 텍스처가 좀 거칠죠. 어쨌든 그래서 B로 놓겠습니다. 다음 먼저 놓겠습니다. 이건 너무 단데? 일반적인 우유를 쓴 것 같진 않아요. 일단은 A에 놓을게요. 일단은.
얘도 달다. 우유가 달아요. 이것도 살짝 커피와 우유의 밸런스가 너무 떨어져요. 커피는 약간 다크 로스팅이어서 진하고 툭 치는데 우유는 너무 플랫해. 얘는 뭔가 좀 좋은 커피를 썼을 것 같은 뭔가 향미가 좀 다르네요. 과일 향이나 시트러스 향까지 조금 나는 커피. 어우. 일단 커피가 맛이 없어. 커피가 좀 뭔가 오래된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음? 얘 뭐 시럽 탔어요? 얘는 당도가 지나치게 높은데? 커피와의 밸런스가 너무 깨져 있어, 이 당도 때문에. 그냥 B로 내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 재밌다. 이렇게 한꺼번에 놓고 먹으니까 디테일한 맛이 다 차이가 느껴져. A가 너무 많지. S가 너무 적어. 아, 왜냐면 지금은 좀 1차적으로 확실한 것만 나눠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했거든요. 다시 먹어보고 B를 확정할지 아니면은 뭔가 순위를 바꿀지 그것부터 먼저 한번 해볼까요? 와, 밸런스는 괜찮은데 커피가 약간 너무 우디하고 우유를 뚫고 나오는 커피 향이 그게 품질이 좋게 느껴지지 않아요. 일단 꼴찌로 놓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플랫하고요. 너무 밋밋하다. 밸런스가 맞지 않아요. 얘도 플랫하다. 어우, 저는 얘를 꼴찌로 놓을게요. 근데 얘는 너무 당도가 너무 높아. 라떼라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 그냥 시럽우유? 어우, 너도 만만치 않은 하위권이고요. 커피가 좀 아쉬워요. 근데 확실히 라떼가 어렵긴 하다. 디테일한 차이가 커피보다 확실히 덜해서 우유와 섞여버리니까. S로 올릴 거 또 B로 내릴 걸 한번 더 체크해 볼게요. 괜찮아. 밸런스가 딱 좋고 얘가 딱 평균 정도의 느낌이에요. 진짜 딱 평균. 얘가 다크 로스팅 됐거든요. 완전 스타벅스 그 자체야. 여기도 다크 로스팅 된 거 있고 여기도 다크 로스팅 된 게 있는데 조금 달라요, 밸런스가. 저기는 좀 더 분리된 맛이 됐고 얘는 조금 더 조화로운 맛이 나요. 그러니까 좀 더 다크 로스팅을 잘 살린 라떼다. 얘 일단 S로 올려볼게요. 왜냐면 다크 로스팅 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아. 개인적인 입맛의 기준으로는 A로 놔도 되는데 약간 지금 스타일이 좀 다른 그 결에서 가장 그래도 괜찮은 커피. S로 올릴게요. 맛있어. 시트러스한 향도 나네요. 커피가 괜찮아. 우유와의 조화도 괜찮고 양도 많은데 우유도 밀리지 않고 밸런스 있고. 얘 올릴게요. 얘 되게 커피가 맛있는데? 커피가 가진 어떤 시트러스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베리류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괜찮은데 밋밋해. 무난. 아, 얘 살짝 플랫한데 아, 얘는 좀 단맛이 많은데 막 약간 멸균 우유에서 오는 단맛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얘도 괜찮은데? 일단은 A 플러스.
얘 살짝 견과류스러운 우유 맛인데 오트 밀크 같은 느낌 나는데, 근데 이런 오트 밀크랑 커피랑 섞었을 때 좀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약간 커피가 좀 woody해진다는 느낌 많이 들거든요. 그 부족하다는 생각이 제 일반적인 어떤 라떼에 대한 관념에서 벗어나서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이게 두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커피가 너무 woody하거나 아니면 밀크가 좀 다르거나 그런 대체 우유 쪽의 밀크거나. B로 내리겠습니다. B로 내리겠습니다. 제가 이게 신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B 한 번씩만 싹 먹어보고 A 한 번씩만 싹 먹어보고 마지막 최종 결정할게요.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도 돼요? 네네. 저 이거 등급 나누면 안 돼요? 얘네랑 얘네랑 같은 등급이 안 돼요. 얘네 5개를 C로 가고요. C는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C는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워요. B는 괜찮아. 조금 아쉬운 포인트들이 있는 거지 B는 괜찮아요. 오케이. 일단은 요 두 개는 B 마이너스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B, 여기까지가 A. 근데 A랑 B 차이는 사실 크지 않아요. 괜찮은 라떼 다 맛있고 밸런스도 괜찮고. 근데 제가 A랑 B를 가를 이유는 여기에 좀 더 플랫하거나 아니면 너무 다크 로스팅 돼 있는 커피가 두 개가 분리돼 있는 듯한 그런 커피들을 주로 놨고, 여기가 좀 밸런스 있고 무난한 괜찮은 커피예요. 좋은 커피들. 그래서 요 정도 차이는 바리스타가 누구냐에 따라서 당시의 컨디션에 따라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래서 등수를 매기는 건 무의미할 것 같고, 요 정도 카테고리를 내서 여기가 조금 밸런스가 아쉽다, 여기가 좀 밸런스가 좀 더 괜찮다, 얘네는 더 아쉽다. 그러면 이제 S를 한번 먹어보면서 여기서 내릴 게 있는지 A로, A에서 혹은 올릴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S 순위까지 한번 매겨볼게요. 요건 내릴게요. 올릴게요. 살짝 고구마 맛 난다. 괜찮다. 에티오피아 느낌도 있고. 요렇게 내리겠습니다. S 뒤에 두 개. 야, 얘네 4명만 A뿔로 해주세요. A뿔. 결정했습니다. S 5가지 요거 S로 확정하겠습니다. 근데 S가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얘네 셋은 너무 맛있었어요. 1등은 라떼에서 시트러스한 느낌, 그 다음에 바닐라나 바나나 같은 느낌까지도 났어요. 너무 맛있어요. 부드럽고 intense도 약하지 않고. 두 번째는 견과류에다가 좀 플로럴한 느낌도 있고 밀크 초콜릿 느낌. 근데 그게 커피가 막 밀리지 않아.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굉장히 맛있는 라떼. 세 번째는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밸런스가 되게 좋습니다. 로스팅 포인트가 살짝 높은 것 같아서 약간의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도 더 있지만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요. 플랫하지 않고. 얘는 제가 왜 꼽았냐면 너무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사실 개인적인 맛으로는 얘네 넷이 얘보다 더 좋아요. 왜 골랐냐면 다크 로스팅 좋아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커피 맛이 나는 좀 강하게 탁 치고 들어가는 게 좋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선택을 해놨어요. 얘 5등은 왜 넣냐면은 얘는 아몬드 향, 약간 피스타치오나 이런 향이 나거든요. 제가 보기엔 일반 우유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우유가 아닌 거는 너무 단맛이 높아서 밸런스가 무너져가지고 하위권으로 놨는데, 얘는 일반적인 라떼의 어떤 우유와 커피와의 조화가 아니라 좀 더 견과류의 단맛이 더 높아요. 그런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선호하시는 분들은 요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아몬드 브리즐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얘네 셋의 레벨이 얘네 둘이랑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레이드 차이가 꽤 나요. 얘네들은 충분히 선호도에 따라서 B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다양성 차원에서 넣은 애들인 거죠. 사실 제 마음속에 완벽한 S는 얘네 셋이에요. C 가겠습니다. 아쉬웠던 커피. 하나, 둘. 팰리스야?
오늘 뭔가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겠죠? 아, 저 근데 너무 아쉬운데? 이거 볼게요. 하나, 둘. 나우 커피?
전자동 머신으로 무인 운영되는 카페.
아, 너무 달아. 너무 인공적이야. 라떼라고 하기에는 좀 단 설탕 시럽 맛만 좀 나고 우유와 커피 밸런스 잘 맞지 않아. 번째, 둘. 뭐야 이거? 커피 사피엔스?
춘추 전국시대 새로운
야, 좀 우디해요. 밸런스 좀 안 맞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일관되네.
다음 것까지 같이.
하나, 둘. 아. 근데 GS는 그때 커피 맛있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비교하면은 CU가 좀 더. GS는 확실히 괜찮은데 플랫하고 그 약간 탈지분유 같은 그런 우유의 느낌이 좀 강하다. CU는 좀 완전 퀄리티 자체가. 이만 가겠습니다. 하나, 둘. 더벤티. 이건 C랑은 확실히 구별되긴 해야 돼요. 이거 100억 커피. 100억? 얘는 제가 왜 예쁘게 놓냐면 다크 로스팅이거든요. 우유와 커피가 이만큼 분리돼 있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다크 로스팅 있잖아요. 다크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조화롭거든요. 얘는 강한데 많이 분리돼 있어. 그래서 그 향이 긍정적이지 않고 얘는 그래도 긍정적이고, 그래서 차이를 뒀어요. 100억. B 가겠습니다. 탐앤탐스. 뭐야? 10%! 뚜레쥬르, 아마스빈. 여기 다 몰려있네. 스타벅스. 어? 스타벅스 여기 있네? 응? 그렇게 다크 로스팅이 아닌데? 뭐야? 스타벅스 감별사 입장으로서 이거 굉장히 치욕적인데? 근데 그만큼 되게 다크 로스팅 향이 많이 안 나네, 스타벅스가. 자, 그러면 B 바꿔. 여기는 괜찮아. 무난했어요, 무난. 다 진짜 그냥 대중적인 맛. A?
네.
할까요? A? 아, 커피빈. 아, 진짜 대중적이에요. 괜찮아요. 오케이. 아, 와, 진짜 무난한데 다 나오네. 다 비슷해. 팀홀튼?
되게 무난한데? 이걸 제가 혹시 아까 스타벅스스럽다고 했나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B랑 A는 큰 차이 나지 않아요. 진짜. 좀 더 플랫하냐? 좀 더 intense 있냐? 약간 요 차이지. 이건 충분히 바뀔 수 있다. 지점이 얼마나 디테일하고 얼마나 잘 추출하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이건 다 노트의 결 자체는 비슷하거든. 근데 여기에 저가랑 고가가 어우러져 있다는 게 진짜 재밌다. 그쵸? A뿔 국감이다. A뿔. 자, 우지커피?
생기고 있는 그 프랜차이즈입니다. 서울우유 쓰고 한 잔에 3,000원입니다.
3,000원. 자, 나이스 카페인 클럽. 되게 처음 들어보는 데들이 많네? 댄싱컵 뭐야, 여기 다 처음 들어봐. 괜찮네. 자, 블루샥. 와, 여기가 완전 신생 프랜차이즈들이 쫙쫙 있네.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프랜차이즈들이 지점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뭔가 차별화를 해서 열심히 해야 된다 보니까 좀 더 신경을 쓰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어떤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이런 프랜차이즈들은 지점이 많잖아. 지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관리도 힘들어지고 워낙 유명하고 워낙 많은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프랜차이즈는 비교적 지점이 적고, 또 예를 들어 지방권에서 시작했는데 서울에 한두 개 정도 있으면 거기 얼마나 또 관리를 또 잘하겠어요. 더 디테일하게 하고. 아마 그런 결과물이 조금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여기는 조금 더 얘네들보다 밸런스가 좋았거든요, B나 A보다. 그래서 좀 만족스러웠고 그게 좀 재밌었고. 특이점이 있었던 데가 있었어요?
서울우유 점유율 제일 높은 것 같고, 그리고 매일우유가 뭐 좀 있는 것 같고, 남영우유랑.
와, 서울우유 진짜 많네? 우유도 계절에 따라 맛이 달라요. 소가 먹는 먹이도 바뀌고, 그리고 소의 상태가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겨울에 우유 안에 있는 고형물 함량이 높아요. 여름에 우유 안에 있는 고형물 함량이 낮아. 그래서 우유마다 맛이 조금씩 다른 거예요. 근데 보통 카페에서는 커피에 대한 일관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12달 계절에 따라서 우유 맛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일률적이었으면 좋겠다. 지방 함량을 맞춰놓은 우유가 표준화 우유라고 해요. 그게 우리가 사용하는 바리스타 우유예요. 바리스타 우유. 근데 또 멸균은 또 달라져요. 여름에 우리가 라떼를 만들어 먹더라도 겨울에 만들어진 멸균 우유가 있는 거야. 그러면 여름엔 더 맛있겠지, 일반 우유랑 비교해서. 이런 또 재미가 있어요. 우유가 다 달라, 맛이 조금씩. 자, 그러면 S 5등부터 좀 대체 우유 맛 많이 나던 거. 하나, 둘. 일반 우유 맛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대로 하나 골랐는데 그게 지금 이렇게 S로 올라온 거네. 근데 이거는 파우더를 지금 좀 다른 거 쓰는 것 같아요. 약간 견과류나 이쪽 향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오히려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신선한 우유를 쓰는 게 리스크가 있잖아요. 전자동 머신이기 때문에 관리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분유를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컨셉적으로 자동 머신 한계 때문에 일반 라떼의 퀄리티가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세븐일레븐은 지금 좀 다른 파우더를 쓰고 있는 게 아닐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견과류 맛이 많이 나가지고 괜찮아요. 재밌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좀 관리를 잘 하는 데에서 구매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걸 좀 추천드립니다. 다음! 커피니. 아,
매일우유 쓰고 3,900원.
다크로스팅 딱 박히고 그냥 대중적으로 호불호 없이 그냥 딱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분. 3등. 아, 여기부터 너무 궁금해 진짜. 여기가 진짜 찐이거든. 하겠습니다. 둘. 샤, 미쳤다 진짜. 탄탄해 그냥. 먹었을 때 커피와 우유와의 조화가 탄탄합니다. 커피도 좋고 세팅 잘 해놨어요. 아, 2등! 2등! 빽다방! <laughs>
점장님이 무게도 다 재시고
아, 진짜 무게 다 재면서 했어요.
스팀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그죠?
맛있어. 밸런스 좋고 커피 맛도 길게 많이 추시면 떫은 맛이나 약간 그 우디한 맛이 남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와, 충격적이다. 자, 대망의 1위! 샷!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잘한다. 정말. 얘는 결을 달리해요. 커피를 먹었을 때보다 임팩트는 적어요. 왜냐면 우유가 섞여 있기 때문에 약간 그 커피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향미가 아메리카노 때처럼 임팩트 있게 나타나진 않지만 그래도 그 우유를 뚫고 나오는 그런 어떤 과일 향미들이 너무 좋은 커피예요. 와.
상위권은 커피니, 커피에덕스, 폴바셋이 매일우유.
아, 상위권 세 개가 다 매일우유야? 빽다방도?
빽다방은 서울 바리스타.
와, 근데 이거 맛있어, 진짜. 진짜 커피보다 쉽지 않네요. 커피보다 어려워, 우유가. 우유가 커피의 디테일한 향미들을 많이 가리다 보니까 좀 어려웠고, 근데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S는 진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얘 카테고리 다르고 얘 카테고리가 다르고 얘 세 개 다르거든요. 이 상위권 세 개가 너무 좋았는데 빽다방이 진짜 지금 커피에덕스랑 폴바셋 사이에 있는 거잖아. 빽다방이 확실히 관리를 되게 잘하는 지점의 라떼인 것 같고, 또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서울우유를 쓴 매장이 진짜 많구나, 프랜차이즈가. 전체적인 파이로 보자면. 근데 상위권은 또 매일을 쓰고 있고, 또 좀 재밌는 포인트네요. 아, 네, 오늘 이렇게 또 프랜차이즈 카페 라떼 티어표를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저희 상황에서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다 놓고 마셔보니까 과연 우리나라 프랜차이즈를 그래도 라떼 맛있게 만드는구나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카페라떼 드실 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게 또 계절마다 또 시즌마다 또 바뀌니까요. 프랜차이즈의 커피도 바뀌고 또 우유의 상태도 바뀌고 하니까 다음에 저희가 또 뭐 주기적으로 할 때 다음 카페라떼 리뷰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뀔 수 있거든요, 결과가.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망했어요, 저.